어이, 광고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근데 광고 문의 주세요. 마블스 키울 거니까. 이게 뭐냐면 약간 이제 간식인데 애가 터득하는 방법을 머리 똑똑해지는 그 숨겨놓고 애들 찾는 거. 약간 이제 칫솔, 실리콘 칫솔, 샴푸, 이거 개껌, 일단 목줄. 근데 싼마이긴 하다. 작다. 원반이랑 드라 헤어. 저는 헤어드라이기를 안 하거든요. 귀찮아서. 쌍남자 수건인데. 근데 유튜브는 또 가로로 폰을 찍어야 된다 하더라고. 그 하더라고요. 그 연습을 해야 되는데. 일단은 뭐 기본적인 용품들은 다 구비가 되었고, 사료는 당연히 좋은 거 먹일 거예요. 왜냐면 음식은 좀 좋은 거 먹이고 싶은 게 약간 견주의 그거잖아요. 뭐 준비는 다 됐고 이제 독립해서 보더콜리 분양해서 그냥 힐링하면 돼요. 그 친구랑. 마블이 너무 보고 싶어. 그리고 제가 훈련 잘 시켜서 자격증 따는, 따고 걔를 위해 살고 싶어요. 지금 현재로서는. 일단 준비가 너무 준비를 너무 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만나고 싶어. 빨리. 마블스. 할머니 뵈러 오늘 갔다 오려고 드라이브 할 겸 할머니 보러 갔다 오려고요. 와, 하늘 너무 좋다. 복순이 보러 마당 나왔는데, 자, 복순아, 복순아, 복순이 일로와. 아이고, 복순이는 뭐, 어, 한 십오 년 됐다고 얘기 들었어요. 뭐 진돗개고 그냥 역시 집 지키는 요런 이제 마당에서 크고 있는. 좀 신났나봐 오늘. 복순이 안녕. 너무 좋다. 제가 뭐 밥 주고 물 줘봤는데, 와, 진돗개인데도, 와, 밥 줄 때, 밥 줄 때도 안 물어. 진돗개인데. 원래 진돗개면 밥 줄 때는 아주 난리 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할머니가 정성을 많이 주셨나 봐. 내 힐링 방법은 코노. 끊을 수가 없다. 동물의 룰을 난 그저 따르고 지켰을 뿐 난 단지 지키고 싶어. 이렇게 쓰리볼 배팅이랑 탕수육 나와서 그리고 이 녀석들.
아, 근데 제가 서른한 살 동안 공부랑 연이 없었어.
음,
그래서 당신 공부 했잖 쌤?
음,
공부 어떻게 해야 돼요?
음. 아, 공부.
네.
이게 이게 어떻게 설명하기가 좀 어렵네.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.
당, 당신의 꿀팁. 당신의 꿀팁을 들려줘 그냥.
음,
친구가 또 부심이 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심이 뭐냐면 고기 부심. 믿고 맡겨. 당신 고기 당신한테 맡길게. 난 먹기만 할게.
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. 가야지. 근데 이게 안 맞아. 맞으면 여기서 보인다. 어느 정도야?
너가 거의
거의 이거 뭐 거의 일 등이죠. 제 아는 지인 중에 랩 당신 일 등이세요. 아, 나이스. 어, 잠깐만. 사람 겸손해야 된다고 설마. 튜닝도 아니다 이거 사실. 그냥 라이트 교체, 전구 불 나간 거. 이 튜닝이라 표현해서 미안. 미안한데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가 여, 여기가 찌그러져 있어요.
아, 그걸 알고 사신 거예요, 그러면?
에, 아 근데 사촌 누나 거라 엄청 싸게 떠왔어요.
아,
이름이 쩡봉인데 지금 오토라이트 없으니까 불편하더라고요.
음, 그렇죠.
예, 그래서 오토라이트 바꾸는 김에 밤에 운전도 잘하게 바꾸려고요. 어, 역시 믿고는 티맵 추천. 왜 센서가 비쳤냐면 딱 이거. 그런 연습부터 시키셨군요. 그럼 보더콜리 이 년 키우셨잖아요.
네.
소감 한 말씀 혹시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사랑스럽습니다.
맞아요, 사랑스러워요. 저 아서 팬 됐거든요, 여러분.
양념 다 물어 뜯는 거?
아, 맞아요. 커피 없는 거 그런 건 없어요.
그 정도? 아, 없는 거 그런 건 없었어요.
아, 다행이네. 그래도 교육이 정말 잘 돼 있는 게예요, 여러분들. 나 너무 내 약간 마음의 마음의 아들, 마음의 아들. 예, 아서 아서. 쉿, 쉿, 앉아. 이게.